여러분이 생각하는 현존 MLB 최고의 타자는 누구인가요? 아마 몇몇 선수들만이 이름에 거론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조금 질문을 바꿔 MLB 최고의 중장거리 타자는 누구인가 라고 물으면 이 질문에는 여러 개의 답변이 나올 수가 없게 됩니다. 단 한 명의 선수만을 이야기할 수밖에 없으니 말이죠. LA 다저스의 퍼스트맨 프레디 프리먼 이야기입니다. 2023년도에도 MLB에는 많은 기록들이 쏟아졌던 한 해였습니다. 그런 와중에 가장 충격적인 기록은 저에겐 아쿠냐 선수의 40, 70 milestone의 달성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만큼이나 임팩트 있었던 기록이 바로 프레디 프리먼이 세운 59개의 2루타입니다. 정말로 쉽게 기록할 수 없는 진기한 기록이죠. 1936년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60개의 2루타를 기록한 선수를 찾을 수 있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59 홈런보다도 더 보기 힘든 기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그가 기록한 기록지를 보면 그는 2023년에 총 211개의 안타를 쳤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59개가 2루타였습니다. 총 타구의 28%가 2루타였던 셈입니다. 즉 3개 중 1개는 무조건 2루타였다고 할 수 있죠. 그리고 프리먼이 더 무서운 이유는 단순 2루타 개수만 많은 게 아니라 안타 생산성 자체가 높은 선수라는 겁니다. 시즌 타율 3할 3푼 1리, WRC 플러스 163만 보더라도 기본적인 에버리지 자체와 중요 상황에서의 득점 생산력이 매우 높은 타자임을 알 수 있죠. 거기다 29개의 홈런을 때려낼 정도로 중장거리뿐 아니라 홈런 생산 능력도 상당히 좋다고 할 수 있는 선수죠. 이게 89년생 34살의 나이로 이룬 수치라는 게 한편으로는 더 놀랍기도 합니다. 아마도 어떤 팀의 감독이라도 아니 어떤 야구인이라도 이런 스탯을 보여주는 선수를 마다할 사람은 없을 겁니다. 팀에 많은 홈런을 가져다주는 선수만큼이나 팀에 큰 가치를 부여하는 타입이라고 할 수 있죠. 사실 프리먼이라고 처음부터 이렇게 master hitter, 완벽에 가까운 타격을 보여준 선수는 아니었습니다. 프리먼은 2007년에 애틀란타 브레이브스 2순위 전체 78순위로 프로 지명받게 됩니다. 평생을 애너하임 지역에서 야구를 했던 그에게 새로운 곳에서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렇게 17살이 어린 선수는 20살이 되는 해인 2010년까지 마이너에서 자신의 실력을 갈고 닦았습니다. 그리고 2010년 프로에 들어온 지 햇수로 3년차가 되는 해에 빅리그에 데뷔하게 됩니다. 탑랭킹 유망주에 뽑히긴 했으나 아직 그에겐 벅찼을까요? 20게임 24타석만을 부여받으며 1개의 홈런과 3개의 안타를 기록한 타율 1할 6푼 7리, OPS 0.494를 보이며 초라한 시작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브레이브스는 20살의 어린 나이에 1군에 올릴 정도로 프리먼에 대한 기대가 상당했습니다. 그래서 2011년부터 그를 주전 1루수로 기용하며 그를 성장시키는 데 주력하게 됩니다. 그리고 특급이라고 불릴 수 있는 선수들이 대부분이 그러하듯 프리먼은 이 기회를 쉽게 놓치지 않습니다. 2011년 157게임 WRC 플러스 120 타율 2할 8푼 1리와 21개의 홈런을 기록하며 브레이브스의 선택이 틀리지 않았음을 증명하는 계기가 되죠. 그는 그렇게 계속해서 쑥쑥 성장해 나갑니다. 그리고 2014년엔 브레이브스와 8년 1억 3,500만 달러의 계약을 맺으며 당시로는 상당히 파격적인 금액으로 연장 계약을 맺으며 명실상부 애틀란타의 현재이자 미래로 낙점받게 됩니다. 14년까지 두 번의 올스타를 제외하곤 실버슬러거, 골드글러브, 올 MLB팀 등 단 한 번의 주요 커리어를 쌓은 적 없는 선수에게 주는 파격적인 제안이었죠. 그리고 애틀란타의 장기 계약이 항상 그렇듯 이 장기 계약 역시 대박이 납니다. 2014년부터 2021년까지 2020년 리그 MVP를 필두로 홈런 203개, 평균 타율 3할 1리, 평균 OPS 0.934, 평균 WRC 플러스 146, WAR은 36.2 적립했습니다. 전성기 기간에 정말로 전성기의 성적으로 팀의 대들보이자 기둥이 되었고 간판 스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기록은 애틀란타 팬들에겐 더없이 소중할 수밖에 없는데 그가 보여주는 기록이 팀의 영원한 캡틴 치퍼 존스의 성적을 빼다 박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게다가 2012년 치퍼 형님의 은퇴 이후 곧바로 이런 선수가 나온 것이니 당연히도 치퍼 존스의 후계자 자리는 프레디 프리먼이 자연스럽게 잇게 되었고 팀 내 인기와 영향력은 엄청났습니다. 거기다 2021년 브레이브스는 1995년, 그러니까 치퍼 존스가 팀의 막내인 시절에 우승하고 26년 만에 우승을 차지하기까지 합니다. 당연히 프리먼은 팀의 주장이자 중심으로 훌륭한 모습을 보이며 팀의 우승을 견인했습니다. 그렇게 브레이브스맨들은 모두 보여줬던 브레이브스 로열티를 프레디 프리먼도 보여줄 것으로 애틀란타 팬들은 기대했었습니다. 워렌 스판이 그랬던 것처럼, 행크 에런이 그랬던 것처럼, 존 스몰츠가 그랬던 것처럼, 치퍼 존스가 그랬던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너무 부담이었을까요? 아니면 자신의 고향 땅에서 야구를 하고 싶은 마음이 너무나 커서였을까요? 프리먼은 결국 2022년 무성한 루머와 아주 찝찝한 마무리로 캘리포니아로 자신의 재능을 옮기게 됩니다. 파란색 유니폼으로의 변신이었죠. 그리고 떠난 고향 땅은 역시 좋았던 걸까요? 32살이라는 이제는 적지 않은 나이였지만 그는 곧바로 자신의 존재감을 LA에 각인시키게 됩니다. 2022년 159게임 21홈런, 타율 3할 2푼 5리, WRC 플러스 158, WAR 7.1을 기록하죠. 커리어 하이 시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엄청난 기세는 2023년에도 줄어들지 않았던 것이죠. 보스턴에서 넘어온 무키베츠와 환상의 듀오를 이뤄 MLB에서 가장 압도적인 파괴력을 지닌 1, 2번 타자가 되었던 것이죠. 그리고 내년엔 여기에 오타니 쇼헤이라는 또 한 명의 MVP 타자가 붙게 됩니다. 브레이브스의 팬으로서 두렵기도 하지만 이 트리오의 활약이 너무도 궁금한 것은 사실입니다. 순수하게 야구 팬의 입장으로 말이죠. 그리고 그 중심에는 반드시 프레디 프리먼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확신해서 말할 수 있는 이유는 그가 보여주는 타격 스케일이 어느 팀에 있든 중심을 잡아줄 수 있는 요소가 가득하기 때문이죠. 그럼 어떤 점에서 그렇게 강점을 보이길래 그 어디든 중심을 삼을 만하다고 말할 수 있는지 프레디 프리먼의 메커니즘을 살짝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기본적으로 프리먼은 중장거리를 만드는 타격을 합니다. 직설적으로 바꾸자면 2루타 생성에 최적화된 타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의 지표에서 눈에 띄는 점이 몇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 라인 드라이브의 비율입니다. 그는 30%대의 라인 드라이브 타구 생산성을 보여줍니다. 이는 당연히 MLB 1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타구의 방향입니다. 그는 좌, 중, 우 모두 골고루 타구를 보내는 스프레이 hitter이기도 합니다. 라인 드라이브 타구를 그라운드 곳곳 보낼 수 있는 타격을 하죠. 그리고 마지막은 sweet spot 비율입니다. 그는 최고 수준의 sweet spot율을 갖고 있습니다. 그 어떤 선수보다도 배트의 중심에 때려내는 횟수가 많은 선수죠. 이것으로 유추할 수 있는 메커니즘 특징이 뭘까요? 네, 그는 라인드라이브 타구 생산을 위해 정확한 hitting을 최우선으로 한다일 겁니다. 그리고 사실 프리먼의 모든 메커니즘 형태는 이 말을 지키기 위해 행해집니다. 프리먼은 기본적으로 노멀한 스탠스의 자세를 취합니다. 그리 넓지도 좁지도 않으며 앞발의 위치 또한 가장 일반적이죠. 그리고 그의 메인 핸드의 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높은 위치에 있습니다. 팔꿈치의 각도도 올라가 있죠. 원래 기본적으로 가장 빠른 배트 스윙 궤적을 만들기 위해선 이렇게 높게 자리 잡는 걸 추천하지 않습니다만 그의 배트가 까딱까딱 하는 게 보이시죠? 바로 리듬을 만들기 위한 준비 동작으로서 이용합니다. 트리거 동작을 이 배트의 움직임과 멈춤으로 잡는 것이죠. 그리고 배팅이 시작되면 toe step과 함께 거의 기본 스탠스와 차이가 없을 정도의 폭으로 stride를 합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팔은 내려가고 힙과 오른쪽 전거근은 서로 틀어지며 꼬임을 만들죠. 그러면서 핸드 조정은 끝이 납니다. 이 장면에서 이미 그는 배팅 스퀘어가 끝났습니다. 정말 정말 간단하며 군더더기가 없죠. 아마 MLB의 어떤 선수를 갖다 붙여도 가장 빠른 동작일 겁니다. 그리고 이게 바로 높은 타율과 높은 스위스판율을 만들 수 있는 배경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앞다리의 뒤꿈치가 완벽하게 붙는 순간에 kinetic chain이 확실히 이뤄집니다. 앞다리에서 무릎으로 그리고 엉덩이 쪽으로 힘이 이동하고 그와 동시에 상체와 뒷다리에는 뒤쪽에 힘을 남기려 함으로 꼬임을 더욱 크게 만들죠. 그리고 나오는 배트의 궤적은 또 어떻고요? 배트의 움직임은 사실 앞보다 뒤가 더 중요합니다. 배트가 손의 위치를 넘는 순간보다 그 이전이 중요한데 그 이전까지 배트는 정확히 호선을 그리며 돌아져 나옵니다. 제가 타격 분석을 할 때 매번 강조하지만 무조건 이렇게 돌아져 나와야 합니다. 그게 그 어떤 움직임을 만드는 것보다도 중요하다고 단언할 수 있죠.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의 배팅 움직임은 단연 최고입니다. 완벽히 돌아 나오며 hitting이 끝난 이후에 팔로우 역시 완벽하죠. 뿐만 아니라 무릎이 펴지는 순간이라든지 머리의 움직임, 공을 보는 시선, 뒷다리의 지지 역할과 부드러운 신체 밸런스, 그 어느 것 하나 최고가 아닌 것이 없습니다. 사실 할 수만 있다면 한국의 수많은 교타자들에게 주입시키고 싶은 타격이죠. 그리고 이 타격이야말로 교타자의 정석과 교본으로 삼아도 될 만큼 완벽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 그는 그 어떤 투수든 그 어떤 공이든 타격을 할 수 있는 것이고, 그렇다 보니 당연스레 이 단단하고 든든한 타격은 팀의 밑바탕이 돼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내년부터 가동될 LA 다저스 MVP 트리오에서도 당연히 그 중심축은 프리먼이 맡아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신의 야구를 완성시킨 마스터라고 지칭할 수 있는 타자만이 가질 수 있는 찬사죠. 이렇게 프리먼에 대한 이야기와 기본적인 타격 메커니즘까지 알아봤는데요. 재미있게 보셨나요? 사실 메커니즘적인 측면이나 타격 어프로치에 대해선 이야기하고 싶은 부분이 정말로 많은 선수입니다. 이건 추후에 리그가 시작된다면 라이브를 통해 이야기를 이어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즐겁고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